천이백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천이백일 번 문제. 지금 세 직선이 있어, 우리 친구들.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. 어, 열나 이쁘다. 그렇지? 제대로 가르쳐줬어. 상큼해. 두 번째 직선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. 어, 이것도 상큼이 상큼이. 직선을 가르쳐줬네. 그런데 지금 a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. 토탈 세 직선이 있어. 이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네. 삼각형. 삼각형을 이루는데 무슨 삼각형이야? 직각삼각형. 그럼 삼각형을 이룬다는 것은 우리 친구들, 그렇지? 세 딸, 이놈의 직선, 이놈의 직선, 이놈의 세 직선이 기울기가 서로 다르다는 거고, 근데 직각삼각형이래. 어, 직각삼각형이야. 그 뭐야? 이놈의 직선과 이놈의 직선이 수직이어야 되겠구나. 수직. 수직은 뭐야, 우리 친구들? 두 기울기의 곱이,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? 얼마? 마이너스 일이래야 돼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그럼 이쁘게 고치자, 우리 친구들. 이것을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네. Y는 그렇지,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어 플러스 이가 되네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. 그럼 이 둘이는 이 둘이는 기울기가 다르니까 한 점에서 만나고, 그런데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죠, 우리 친구들. 그러면 수직으로 만나는 건 아니네. 그렇지. 이놈 아니면 이놈이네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그럼 이놈이 이놈이 이놈과 수직이거나, 그렇지? 그렇지? 이놈과 수직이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겠지. 됐습니까? 됐나요, 우리 친구들? 예. 그러면 어 이것도 이쁘게 고치자. 그러면 y는 ax 마인 플러스 일이 되겠네. 그렇죠? 그러면 이 둘이 수직인 거. 그렇지? 수직 뭐야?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니까 역수의 부호 반대. 마이너스 삼의 부호 반대 삼이고 역수니까 삼분의 일이지. a는 삼분의 일. 그다음 이 둘이 수직일 때, 그럼 이분의 일의 역수는 이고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 이가 되네. 됐니? 그때 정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가 되겠어. 됐니, 우리 친구들? 먼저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셋 다 기울기가 달라야 돼. 어머나 기울기 다르죠, 우리 친구들? 근데 직각삼각형 해야 되니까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야 돼. 근데 이놈들은 절대 수직으로 만날 수 없죠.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니까. 그럼 이놈과 이놈이 수직일 때 또는 이놈과 이놈이 수직일 때, 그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거. 직각삼각형 수직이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. 됐습니까? 예.